네, 안녕하세요. 천만원대 전원주택, 천만원대 전원쉼터, 카페 회원 여러분, 그리고 밴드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리고 유튜브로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곳은 강원도 횡성입니다. 강원도 횡성. 이전에 한번 before와 애프터를 약속을 했었는데요. 지금 before 동영상은 이미 보셨을 테고요. 나중에 참조로 동영상 아래 더보기를 보면 거기다 올려놓도록 하고요. 오늘은 애프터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가 그거를 좀 이제 알려드리고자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오고 그리고 강한 바람이 분다는 일기예보가 있었어요. 역시 이제 비 오기 직전에 바람이 조금씩 거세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순간 밖으로 나가면 바로 바람이 좀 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카메라 특성상 작은 소리에도 굉장히 좀 민감해요, 보니까. 그래서 작은 바람 소리도 아마 태풍 같은 소리가 들리지 않을까 예상이 돼서 가면서 야외에서 설명은 가능하면 최대한 줄이고 말을 안 하고요. 그리고 실내에 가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많이 상황이 달라졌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71평인데 예, 보시면은 넓다. 100평은 더 돼 보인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주변에서도 오, 생각보다 넓은데, 예, 그렇게 얘기들 많이 하셨고요. 자, 이렇게 실내에서 밖을 내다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격자무늬로 이렇게 해서 좀 미적 감각을 좀 살렸고요. 이렇게 이중창으로 보시다시피 되어 있어서 소음이나 특히 방한 이런 쪽에 좀 신경을 쓰였고요. 그리고 이제 이중창이라는 거는 그만큼 이게 단열 두께가 두꺼운 겁니다. 여기서 이만큼 단열재가 들어갔다는 얘기니까 건축 자재 아끼지 않고 이렇게 예를 들면은 외통수 단창이 있습니다. 딱 여기까지만 해서 창문이 한 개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거는 단열재도 스티로폴 한 장 딱 대고 끝이란 얘기죠. 근데 이거는 두 장으로 해서 두 개로 단열재 들어가고 또 거기다 그 단열재 폼이 또 있어요. 그걸 또 쫙 더 다시 한번 입혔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들어갔고 이중창이고, 예, 이렇게 해서 앞을 한번 전망을 볼게요. 보시죠. 참 전망 좋죠. 아주 공기도 아주 굉장히 맑네요. 다들 생각할 때는 그 강원도 횡성 그러면 한우로 유명해서 그 소, 그 예를 들면 외양간, 축사, 축사 같은 거가 많아서 가축분 냄새가 좀 많이 날 거다 이런 생각들 하시는데, 예, 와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이제 정부에서 또 지자체에서 관리를 워낙 잘하기 때문에 냄새나 이런 부분은 또 그리고 이제 그 양육하는 사육하는 그 업체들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이 있어요. 사육할 수 있는 지역이 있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그 사육이 안 되는 지역이, 예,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부분 주거지, 그리고 농업용 쪽에는 그게 안 되는 걸로, 허가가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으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좋고요. 횡성, 겉으로는 이제 뭐 소만 키우는 이런 곳으로 좀 알려졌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그건 오해입니다. 자연환경이 아주 훌륭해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해발 600m 가까이 됩니다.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쭉 올라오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평탄하게 이렇게 쭉 가다가 보면 어느새 600고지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보니까 호흡을 한번 할 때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올 때마다. 아, 머리가 아주 시원해져요. 아주. 그러니까 여러분, 서울에만 있지 마십시오. 그리고 또 경기권 도심에만 있지 마시고 촌으로 갑시다. 촌으로 달려가세요. 촌스런 방송입니다. 자, 여기 뒤쪽으로는 뭐 더 설명할 것도 없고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는 이렇게 불투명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하고, 밖은 투명하게 이렇게 격자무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상 횡성인데요. 애프터와 비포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촌스런 촌으로 달려가십시오.